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산따라 길따라 여기는 백련산인데요. 오늘은 백련산에서 안산 인왕산까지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녹번역 삼 번 출구에서 백련산 들머리로 이동합니다. 녹번역 아파트촌을 지나 심택사 옆에 있는 계단을 따라 올라갑니다. 백련산으로 올라가는 길은 흙길로 경사가 완만하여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백련산은 동남쪽에 백련사가 있어 붙여진 이름으로 왕족들이 매를 날리며 매사냥을 즐기던 매바위가 있어 응봉이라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백련산에서 내려서 안산으로 가게 되는데 약간의 도심을 지나게 됩니다. 홍현초등학교와 서대문 문화체육관을 지날 무렵 가야할 안산이 보입니다. 홍은이동 주문센터 뒤 홍제천을 따라 서대문 구청 앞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구청 앞에서 자락길을 따라 안산 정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상으로 이어지는 울창한 낙엽송이 인상적인 길입니다. 도심에 있는 안산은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여러 갈래 나 있습니다.
봉수대가 보이는데 무학산 봉수대로 불리는 이 봉수대는 남산의 제삼 봉수대에 최종 보고되는 봉수대로 안산의 동쪽에 있으며 서울 정도 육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천구백구십사 년 복원하였습니다. 봉수대에 오르니 서울 시내 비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데 인왕산, 북한산, 남산도 한눈에 들어옵니다. 안산은 무악이라고도 하며 동봉과 서봉의 두 봉우리가 말의 안장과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제 안산을 뒤로 하고 인왕산으로 진행합니다. 안산과 인왕산은 무악재를 사이에 두고 있는데 지금은 무악재 위로 안산과 인왕산을 연결하는 하늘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이제 하늘다리를 건너 인왕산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구름다리를 건너니 인왕정이 나오고 인왕정 앞으로 인왕산으로 이어지는 잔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잔도 끝, 끝부분 해골바위 앞에서 선바위까지 백이십사 미터. 오늘은 선바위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앞뒤 모습이 전혀 다르게 생긴 선바위는 인왕산에서 유명한 바위입니다.
올라가는 길에 선바위의 뒷모습을 다시 한번 담아 봅니다. 널리 알려진 해골바위도 담아 봅니다. 한양도성을 만나 성곽 안으로 올라갑니다. 인왕산은 산 전체가 화강암으로 서울의 진산 중 하나이며 높이는 삼백삼십팔 점 이 미터에 이르고 봄이면 진달래가 아름다운 산입니다. 인왕산에 오르니 서울 시내와 청와대, 경복궁 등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저 멀리 남산도 보입니다. 한양도성길 표식도 보이고 북악산 입구인 창의문까지 진행을 합니다. 창의문에서 인왕산 호랑이상을 보러 가겠습니다.
청와대와 경복궁을 지키는 호랑이상을 보고 경복궁역에서 여정을 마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